안녕하세요. GS건설 플랫폼 개발팀에서 AI 모델 개발 및 데이터 분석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김은혜입니다. 저희 팀은 건설업계 디지털 혁신을 이끌기 위해 다양한 AI 기술을 활용하고 있으며, 특히 입주민과 당사 직원을 위해 다양한 분석 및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의 주요 역할은 AI 모델 개발과 함께 이를 현업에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데이터 분석 방법론을 제안하고 구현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GS건설 플랫폼 개발팀에서 데이터 엔지니어링 및 MLOps 구축을 담당하고 있는 김동호입니다. 저의 주요 역할은 MLOps 인프라를 설계하고 대규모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인프라 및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특히 현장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타입의 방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정제하는 작업을 담당하며 이를 통해 AI 모델이 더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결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건설 산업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AI 기술의 도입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가 AI 도입을 고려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건설 프로젝트의 복잡성과 방대한 데이터 양이었습니다. 건설 현장은 다수의 공종이 긴밀하게 융합되고 날씨, 자재 수급, 인력 배치 등 다양한 외부 변수가 상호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관리와 분석에 있어 상당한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수작업 기반 데이터 처리 방식으로는 이러한 복잡한 변수를 적시에 관리하기 어려웠고, 그 결과 의사결정이 지연되거나 부정확한 결론에 이르는 경우가 발생할 위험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보다 신속하고 정교한 의사결정을 지원하기 위해 AI 기술 도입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컴퓨터 비전, 자연어 처리, 생성형 에이아이와 같은 다양한 AI 기술을 활용하여 건설 현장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이를 활용하는 여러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작업 기초정보 자동분류 AI 모델은 작업 요청 부위를 가까이서 찍은 사진, 멀리서 찍은 사진, 그리고 촬영 위치 정보를 입력값으로 사용해 작업의 기초정보를 자동으로 분류하는 시스템입니다. 건설 프로젝트는 다양한 공종업체들이 유기적으로 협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작업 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분류하고 이를 적절하게 배정하는 과정은 프로젝트 관리에서 핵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자동 분류 AI 모델을 통해 다양한 작업 리스트를 사전에 예측하고 현장의 상황을 면밀히 파악하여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건설 산업에서는 현장마다 서로 다른 포맷과 용어로 이루어진 데이터를 핸들링하기 위해 큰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프리카 현장과 사우디 현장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들의 용어의 표현 방식이 다르고 토목 현장과 플랜트 현장에서의 데이터 포맷도 다릅니다. 이를 핸들링하는 본사 담당 직원은 건설 산업의 도메인 지식은 물론 고품질 데이터 제공을 위한 데이터 엔지니어링 지식을 요하게 됩니다. AI 모델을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개선하기 위해 MLOps 시스템을 도입한 것이 이 과제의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MLOps란 AI 서비스의 모델 개발, 배포, 운영, 모니터링을 하나의 통합된 프로세스로 관리하는 시스템을 의미하며 AI 모델의 유지보수와 개선을 훨씬 용이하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MLOps 체계가 갖춰지지 않은 과거에는 이 모든 일련의 절차가 연속되지 않고 개별적으로 진행됨에 따라 AI 모델의 최적화 및 적시 배포에 어려움을 겪곤 했습니다. 하지만 MLOps를 도입함으로써 이제 현장의 상황에 맞춰 모델을 빠르게 업데이트하고 그 성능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며 모델의 최적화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AI 기술 도입에서 가장 큰 어려움은 건설 현장의 특수성과 복잡성을 데이터로 정량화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건설 프로젝트는 매번 환경이 달라지며 동일한 작업이라도 날씨와 자재 수급 상황 등 다양한 외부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일관되게 수집하고 AI 모델에 적용하는 데 많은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특히 현장의 특수성을 더 잘 반영하기 위해 맞춤형 데이터 수집 프로세스를 설계하여 적시에 필요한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느낀 것은 아무리 훌륭한 AI 기술과 인프라가 있더라도 고품질의 데이터를 얼마나 잘 수집하고 처리하느냐가 성공의 핵심이라는 점입니다. AI 기술 도입의 초기 투자 노력은 가까운 미래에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데이터 활용의 중요성을 깨닫고 이를 기반으로 사내외 동료와의 협력을 통해 AI 기술을 효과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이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AI 기술 도입이 단순한 기술적 변화를 넘어 업무 방식과 기업 문화 혁신을 이끌어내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미래융합경영학과 김영진 교수입니다. 지에스건설이 AI 도입을 통한 어떤 성공 요인이라고 한다고 보면 AI 도입에 대한 명확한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꼭 지에스건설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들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왜 인공지능 기술들을 도입하고 그걸 현장에 적용해야 되는지 굉장히 중요한데, 어, 건설 현장 같은 경우는 날씨와 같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굉장히 큰 외부 변수들이 있고 그로 인해서 공사 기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변화가 굉장히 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설의 어떤 전반적인 퀄리티나 이런 것들도 영향을 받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시간과 비용 그리고 안전상의 이슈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고 AI 기술을 통해서 이제 해결하려고 했던 그 부분이 가장 큰 성공 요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실무자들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데이터의 정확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제적 데이터를 썼는지 어떤 데이터를 썼는지, 특히나 건설 같은 경우도 시대적인 트렌드들이 바뀌고 있고 사용했던 건설 자재라던가 건설하는 방식, 그리고 그것들의 원가, 그리고 날씨의 변화도 사실 요즘 날씨와 또 십 년 전, 이십 년 전 날씨가 다를 텐데 그 많은 데이터들을 우리가 모두 다 확보하고 있으려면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고, 또 최근 이제 건설 현장에 도입하려고 하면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에 있었던 데이터들은 어, 쓸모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얼마만큼 예측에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데이터를 갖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검증하는 과정에서 이제 여러 종류의 모델을 이제 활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의 이제 현상을 예측하기 위해서 사실 일종의 인과성을 보는 거거든요. 어, 이러한 형태로 날씨가 진행되면 어느 순간 비가 올 거다. 비가 오게 되면 우리가 음, 안전상의 이슈가 발생할 수 있는 공사를 하게 될 수도 있다. 그럼 우리는 뭘 대처해야 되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원인과 결과 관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예측하기 위해 적용될 수 있는, 어, 인공지능 모델들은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각 특성에 따라 조금씩, 예, 결과값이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의 모델을 갖고서 우리가 결과를 예측하고 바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모델을 만들어 놓고 그 중에 가장 공통되게 활용될 수 있는 요소들을 뽑아내고, 그리고 그 요소 안에서 사실 정확하게 어떤 포인트를 예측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사실 우리가 완벽하게 예측하기 어려운 날씨와 같은 경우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범위를 정해놓고 예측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여러 가지 모델들을 동시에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까 목적과도 조금 더 연결이 될 수 있겠습니다. 시간, 비용 효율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AI 모델을 도입하려고 육 개월, 일 년 동안 어 뭐 적게는 세네 명, 많게는 열 명 이상의 이제 데이터 분석가들이 투입이 돼서 우리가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음, 현장에서 이 AI 모델을 적용하면서 연간 줄일 수 있는 금액이 일억이 안 돼요. 이렇다라고 하면 사실 이 모델을 만드느라 쓰이는 돈과 시간과 에너지, 이 모든 것들이 사실 불필요한 게 될 수 있습니다. 기업에 적용하는 관점에 있어서는 비용과 시간적인 효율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이 AI 모델을 만들면서 얼마만큼의 인력과 시간과 또 뭐 서버비라던가 이런 것들을 투입해야 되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벌어들일 수 있는 돈 혹은 줄일 수 있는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를 비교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내부 데이터와 외부 데이터를 구분해서 고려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사실 내부 데이터가 갖는 특징, 그 다음에 외부 데이터가 갖는 특징은 다릅니다. 그냥 건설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 데이터의 영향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어, 이런 예측 모델을 만드는 데 있어서 외부 데이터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컸을 거고요. 우리가 만약 뭐 플랫폼이나 어떤 서비스가 갖는 고객의 특성에 따라 내부 데이터의 형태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거기서 뽑아낼 수 있는 특징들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데이터를 우리가 얼마만큼 써야 되고 외부 데이터를 얼마만큼 써야 되고 혹은 그 중에 하나만 써야 되나 혹은 둘 다 써야 되냐에 따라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인사이트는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떤 목적을 수립하고 그게 실질적으로 우리 회사에 도움이 되는지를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어떤 데이터를 쓸 거고 그 데이터가 과연 정확하게 우리가 예측하고자 하는 것들을 예측할 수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종합적으로 잘 준비된 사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 AI를 이제 도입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연결될 수 있겠는데요. 앞서 우리가 보던 영상에서의 사례 성공 요인 중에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게 이 인공지능을 적용하는 목적이었습니다. 네, 목적성을 갖고서 어, 접근을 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건 목적성을 갖고 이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고 또 훈련시키고 테스트해보고 적용하는 단계에서 필요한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갖고 비용을 좀 줄이고 싶어, 혹은 효율성을 높이고 싶어, 어, 혹은 다른 고객들의 어떤 인사이트를 얻고 싶어 하는 측면에서 데이터를 열어보신 다음에 필요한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그 데이터 안에 여러분들께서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없다라고 하면 데이터를 새롭게 수집할 수 있는 수집 기획과 어, 수집 방법들에 대한 고민들을 좀 해보시는 게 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 최근 들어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거죠. 생성형 AI 기술을 잘 활용하는 것이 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 사례가 건설 사례니까 건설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들 아파트 주기적으로 페인트를 다시 칠하는 거 아시죠? 페인트 회사 입장에서는 어떤 페인트를 칠하지? 어떤 색을 덧입히면 좋지? 근데 우리가 단순히 그걸 아파트에 칠하기 전까지는 확인할 수가 없는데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한다라고 하면 사진 몇 장을 찍은 다음에 그 아파트에 페인트 칠을 자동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는 디자이너들이 아파트 사진이 있으면 누끼를 따고 색칠을 해보고 샤시를 붙여보고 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그 과정이 예를 들어서 뭐 이 일에서 오 일 정도 걸린다라고 하면 생성형 AI 활용하게 되면 반나절 정도면 똑같은 일을 수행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사실 생성형 AI는 기존의 AI가 가졌던 접근과는 다른 접근으로 시간과 비용을 굉장히 많이 절약해 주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생성형 AI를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조직 안에서 AI 기술을 잘 활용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영상에서도 나왔는데요. machine learning operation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했을 때 전체 조직의 supply chain에서 필요한 부분들이 자동화돼서 들어갈 수 있어야 되고 관리가 가능해야 됩니다. 단순히 AI 모델 하나 만들어서 그걸 갖고 있다고 해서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이 자동화되지는 않습니다. 자동화되려면 우리가 하고 있는 업무 체계 전반에 녹아 들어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데이터 같은 것들을 주기적으로 되게 관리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 그 과정도 역시 자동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아까 어, 지에스건설처럼 어떤 특정한 이제 모델들을 하나, 두 개 일부 기능에 넣는 게 아니라 전체 이제 supply chain이나 어, 프로세스 상에서 필요한 부분들이 자동으로 예, 드러나고 관리될 수 있도록 만든 체계가 중요한데 그 체계를 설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인공지능을 만드는 것보다 체계를 설계하는 데 훨씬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 그리고 조직원들의 동의가 필요할 겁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준비를 잘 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조직에 필요한 어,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고 또 체계화하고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목적들을 많이 이뤄서 기업의 경쟁력을 더 크게 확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지에스건설이 인공지능 모델을 도입해서 예, 건설 현장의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고 성공적으로 적용한 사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예, 우리가 이 과정을 통해서 예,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고요. 우리가 실제 실무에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도 충분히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